수경재배, 물론 깔끔한 인테리어 효과도 있지만 많은 분들이 관리 편의성 때문에 시작하시죠. 흙도 없고 분갈이 할 일도 줄고 벌레 걱정도 덜하고 투명한 물속 뿌리 보는 재미까지 쏠쏠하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 물은 맑은데 잎색이 옅어지고 끝이 노랗게 변한 적 있으신가요? 물만 갈아주면 된다던데 내가 뭘 잘못한 걸까? 하고 고개를 갸웃하게 됩니다. 사실 물에서 키울 때 잎이 노랗게 되거나 힘이 빠지는 이유는 흙에서보다 오히려 더 명확하게 읽을 수 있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수경식물 잎이 노랗게 되는 다양한 이유를 차근히 짚어보고 여러분이 스스로 원인을 한번 진단해 볼 수 있도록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일. 물이 따뜻해져서 공기가 부족해질 때. 수경재배에서 물은 흙을 대신하는 전부예요. 그래서 물이 물이지 하고 가볍게 생각하시는데요. 물의 온도, 물속 산소, 그리고 흐름 같은 조건이 식물 컨디션을 좌우하거든요. 물이 따뜻해지면은 물속에 녹아있는 공기가 빠르게 줄어듭니다. 뿌리는 물속에서도 숨을 쉬어야 하는데 이 숨이 부족해지면은 뿌리가 먼저 지치고 위로 올려보내는 물과 영양의 흐름이 약해져 잎이 초록을 유지하지 못하고 점점 옅은 노랑으로 바뀌기 시작해요. 흙은 온도 변화를 어느 정도 완충해주지만 맹물은 외부 온도를 그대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수경에서 훨씬 빨리 드러납니다. 실제로는 낮 동안 멀쩡해 보이다가 저녁이나 밤이 되면은 잎이 축 처지는 모습으로 시작하는 경우가 많고 새 잎이 자꾸 연해지면서 전체적인 색이 묽은 연두에서 노랑으로 변화됩니다. 잎 끝이 서서히 노랗게 번지기도 하고요. 뿌리색은 하얗던 게 누리끼리 하거나 갈색으로 변하고 손에 느껴지는 미끈한 점액감이나 약간 비리고 시큼한 냄새가 나기도 해요. 특히 유리병이나 작은 용기처럼 물이 빨리 데워지는 환경에서는 이런 변화가 더 자주, 더 빠르게 나타나요. 여기서 흔히 드는 오해도 있어요. 물은 맑으니까 괜찮다는 생각, 겉보기에 맑아도 따뜻하면 산소가 모자랄 수 있어요. 두 번째, 녹조 현상. 먼저 수경재배의 큰 매력은 투명한 용기 속 뿌리를 가까이서 볼 수 있다는 점이죠. 보기만 해도 힐링이고 인테리어 효과도 훌륭합니다. 그런데 그 투명함이 빛을 그대로 안으로 들이면서 병 안쪽 벽에 초록막이 자리 잡기 쉬운 환경을 만들어버립니다. 조류는 공기 중을 떠다니는 미세한 포자나 이전 물에서 남은 잔여물이 아주 쉽게 유입되며 시작됩니다. 물비료, 먼지, 뿌리에서 나온 미세, 찌꺼기 같은 먹이에 약간의 따뜻함과 시간이 더해지면 벽에 점처럼 붙었다가 얇은 막으로 번지고 결국 초록막이 표면을 따라 빠르게 퍼집니다. 문제는 그 다음이에요. 낮 동안 조류도 식물처럼 빛을 받아 자라면서 물속 영양을 함께 쓰고 밤이 되면 또 물속의 산소를 소비합니다. 한 공간 안에서 식물과 조류가 영양소와 산소를 나눠 쓰는 경쟁을 시작하는 거죠. 뿌리가 지치면 위로 보내는 영양소가 줄어들고 잎속 엽록소가 유지하지 못해 연두색에서 노랑으로 색이 빠지기 시작한답니다. 그래서 새 잎이 유난히 옅게 나오는 경우가 흔합니다.
겉으로 물이 맑아 보여도 벽면에 미끈한 초록막이 얇게 돌거나 뿌리겉이 연초록빛으로 코팅된 듯 보이면 이미 경쟁이 진행 중이라는 신호예요. 또 물에서 약간 비린 냄새가 나기 시작해요. 빛이 강한 창가 자리일수록 녹조가 더 빨리 생긴답니다. 셋, 비료가 너무 연하거나 진한 경우. 혹시 최근에 액체 비료를 섞어줬는데 그때부터 잎이 노래지기 시작했나요? 그럼 원인을 비료 쪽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흙 대신 물에 바로 비료가 섞이는 수경에서는 비료의 농도가 어긋나면 잎색에 영향을 준답니다. 그럼 영양소가 너무 강하면 어떻게 될까요? 잎이 축 늘어지고 잎 끝이나 가장자리부터 마르거나 갈색으로 타듯 변하면서 그 주변이 노란 띠처럼 번져요. 새로 나오는 잎이 두껍고 작게 나오거나 말리듯 휘어지는 모습, 뿌리 끝이 갈색으로 상해 보이는 것도 흔합니다. 여기에 한 가지가 더 있어요. 비료를 섞어주는 습관 때문에 비율이 어긋나는 경우인데요. 비료를 주기 전 미리 희석하지 않고 병 안으로 바로 비료를 떨어뜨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액체의 다음 뿌리나 줄기는 국소 화상처럼 상하고 뿌리에 줄무늬나 반점갈변이 생겨 그 라인에 연결된 잎만 유독 빨리 노래지는 걸 보실 수 있답니다. 물수위가 내려갈 때는 물만 채웠다가 또 어떤 날은 비료만 덧붙는 패턴이 반복되면 용기 속 환경이 어떤 날은 너무 옅고 또 어떤 날은 너무 진해져 들쭉날쭉해져요. 이 불안정함이 쌓이면 결국 잎의 끝이 먼저 마르고 그 주변에 노란 띠가 도는 전형적인 모습으로 굳어집니다. 수경재배는 흙이 없어 뿌리가 영양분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영양소를 추가해주는 것이 필수지만 언제 어떻게 주는지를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 더 중요하겠죠. 네 번째, 물 갈아주는 패턴. 수경에서는 물을 어떻게, 언제, 어떤 상태로 갈아주느냐가 곧 환경 전체를 바꾸는 일이에요. 이 패턴이 어긋나면 잎이 창백해지고 노랗게 보일 수 있습니다. 당연히 물이 교체 없이 오래 머물면 벽면에 얇은 막이 끼며 산소가 부족해지기 쉬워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수경재배 시 관리가 쉽다고 물 교체를 자주 잃어버리곤 하죠. 또 물이 너무 차갑거나 뜨거운 물로 한 번에 바꾸면은 뿌리가 놀라요. 그날은 멀쩡해 보여도 며칠 후 잎끝이 노랗게 번지거나 새 잎이 유난히 작고 힘없이 나오기 쉽답니다. 또 병을 씻고 헹굼이 충분치 않으면 세제나 소독제 잔여가 남아 뿌리에 닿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 부분만 국소적으로 타듯 갈변하고 노란 테가 생기는 모양으로 나타나죠. 물만 바꿨는데 갑자기 잎이 시들고 노래졌다면 물 높이 변화도 체크해보세요. 교체하면서 물을 너무 높여 줄기까지 잠기면은 뿌리가 숨쉬는 공간이 줄고, 반대로 너무 낮춰 뿌리 끝이 겨우 닿거나 공중에 뜨면 공급이 끊겨 잎색이 빠르게 옅어집니다. 물 교체 후 위치까지 옮기는 경우가 있는데요. 온도, 통풍 등 환경 변화도 겹치면서 증상이 더 도드라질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너무 잦은 교체로 인한 건드림 스트레스도 있어요. 뿌리를 들었다 놨다 하면서 아주 가는 뿌리털이 계속 손상되면 겉으론 뿌리가 건강해 보여도 힘이 떨어져 서서히 잎이 노랗게 되는 경우도 있죠. 참 쉬운 게 없죠.
다섯 번째, 뿌리 과밀. 시간이 지나면 한 병 안에서 뿌리가 한 덩어리로 엉키는 경우가 있는데요. 겉보기엔 풍성해 보이고 뿌리가 무럭무럭 자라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뿌리의 중심부는 공기와 공간이 부족해 먼저 무리가 가요. 안쪽 뿌리에 숨이 막히면 모든 공급에 문제가 생기며 새 잎은 자꾸 옅게 나오고 오래된 잎은 엽록소를 유지하지 못해 서서히 노랗게 변해간답니다. 병을 들어보면은 뿌리 덩어리가 단단해 물 흐름이 막힌 느낌이 들고 일부는 누리끼리하게 변해 있기도 합니다. 결국 뿌리 과밀은 뿌리의 호흡과 순환을 가로막아 잎의 엽록소를 지탱할 힘을 떨어뜨리는 것도 잊으면 안 된답니다. 이럴 때 물속에서 뿌리를 부드럽게 풀어 숨길을 만들어주고 미끈한 부분만 소량 정리한 뒤 조금 더 넓은 용기로 옮기거나 두 병으로 나눠 공간을 확보하세요. 벽면의 미끈막을 씻어내고 과하게 흔들지 않으면서 맑은 물로 리셋해주면 곧 하얀 새뿌리가 올라오기 시작할 거예요. 육. 환경 변화. 수경이라고 해서 빛, 바람열의 영향을 덜 받는 건 아니에요. 빛이 부족하면 잎의 엽록소 형성이 줄어 전반적으로 옅어지고, 반대로 너무 강하면 먼저 하얗게 바랜 자국이 생겼다가 엽록소 손상으로 노랗게 보여요. 히터, 에어컨 같은 직바람도 잎을 끝부터 마르게 해 노란 테를 만들기도 한답니다. 빛이나 온도, 통풍과 같은 환경이 다른 곳으로 위치를 옮겼더니 잎이 죽어간다면 급격한 환경 요인임을 알 수 있겠죠. 마무리하자면 화분의 식물이건 수경식물이건 자리와 환경 신호가 겹치면 잎이 엽록소를 지탱할 힘을 잃을 수밖에 없는 건 식물로서 너무 당연한 일이랍니다. 결국 수경에서 노란 잎은 물과 위치가 보내는 신호예요. 먼저 물의 온도와 산소, 병 안의 초록막, 물 갈아주는 리듬과 물 높이, 빛과 바람의 방향, 뿌리 공간을 차근차근 살펴보세요. 이 흐름만 따라가도 원인은 금방 좁혀지고 왜 색이 변했는지도 자연스럽게 보일 거예요. 조급해하지 말고 오늘은 한 가지만 바꿔보세요. 작은 변화가 생각보다 큰 차이를 만듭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